어, 이제 육십일 번으로 가자. 먼저 육십일 번에 일 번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 describe라고 하는 것이 동사잖아, 그지? 그럼 앞으로 쭉 간다. 자, who에서 자릅니다. 요거는 주격 관계 대명사다. have experience. 여기 현재 완료로 돼 있지? 이게 분명히 동사야. 주어가 없다는 뜻이겠지, 그지? 앞에 한번 보면 those라는 게 있어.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those who 하면 뭐뭐 하는 사람들 됐나? 요렇게 우리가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죠, 복수. 그럼 those가 주어가 되면 동사는 복수 처리를 해야 돼. 볼까? describe 이게 동사고 얘가 목적어 아이가. 그것을 as 뭐뭐로서 묘사하다, 설명하다. 그럼 얘를 주어로 삼고 그 뒤에 얘를 동사로 얼마든지 쓸 수 있겠지. 이상이 없다. 그 다음 삼 번을 보게 되면, 아, 이 번을 보게 되면 어, 이것을 자릅니다. In that spot before 이렇게 돼 있어. 전에. 항상 before를 쓰면 앞에는 완료 시제가 오죠. 그지? 그 바로 장소에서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very가 명사제, 얘가 spot이라는 건 명사다. 그러면 여기에 이 very는 형용사가 되어서 바로 그라는 뜻이 돼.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번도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very는 형용사로 쓰일 때는 그 뒤에 명사를 가지고 오고 해석은 바로 그라고 하는 요런 뜻으로 해석하고 very가 부사가 됐을 때는 그 뒤에 형용사나 또는 부사를 가지고 와서 매우 뭐뭐하다, 됐지? 매우 뭐뭐하다 이런 표현으로 써야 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번 이상이 없고 그 다음 자, 삼 번 앞에 컴마 찍어놨지? 맞지? 그럼 앞으로 올라가. 주어 있지? are having 동사 있지? 그럼 여기가 분명 주절이야. 그럼 주절 왔다. 컴마 찍었다. 그럼 그 뒤에가 분, 뭐가 돼야 돼? 분사 구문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뭐 뭐 하면서. 자, 분사 구문인데 요거 ed로 돼 있거든. 선생님이 ed로 돼 있으면 이거는 수동이 된다 했지? 근데 그 뒤에 봐라. Some current political topic. 여기에 목적어야. 그지? 어떤 현재의 정치적 주제. 이 주제를 뭐 하면서 토론하면서 이래 한다나. 그러니까 ing를 써야 요렇게 쓸 수 있겠지. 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지.
그 다음 사 번 같은 경우에는 happen 다음에 s를 붙여놨는데 어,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 이 어, 앞에 있는 이 아 이게 지금 동사란 말이에요. 그지? 그래서 many different theory 자르고 그 다음 여기 보면 deja vu라고 할 때 이 why가 의문사라. 그럼 얘가 주어고 그럼 이건 당연히 as to는 전치사다. 의문사 오고 주어 오고 당연히 뒤에 동사가 오는데 이 deja vu는 단수 아이가. 그러니까 이건 s 붙이는 게 맞겠지. 그 다음 오 번으로 가면 역시 cause가 이게 동사란 말이야. s를 붙였으니까. 이 주어가 없지. 그럼 이 that은 무슨 관계대명사고? 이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러면 선행사로 한번 가보자. 이 선행사가 brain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앞에 나와 있는 mismatching. 자, 지금 여기 보면 그 잘못 일치시키는 것, 얘를 선행사로 봐야 돼. 그게 두뇌로 하여금 그 다음에 실수하도록. cause는 보통 일반적으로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구 쓴다? to 부정사를 쓰잖아요. 이렇게. 그지? 일으키게 한다. 이 that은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고 얘가 단수가 되니까 선행사도 단수 형태로 와 있다. 이해됐지? 그 다음 육십이 번으로 가보자. 어, 육십이 번에 틀린 걸 찾아봅시다. 먼저 일 번을 보면은 where 여기서 자릅니다. 일단 where 하면 관계부사를 생각해야 돼. 그러면 주어가 있고 was 동사가 있어. on fire 이건 불이 붙어 있는 이란 뜻이거든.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니까 이거는 부사구. 그렇다면 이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란 말이야. 앞에 선행사가 있는지 확인하고 a house가 선행사제. 그럼 이거 관계부사 맞지? 됐지, 그지? 그럼 이건 이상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다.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에 보면 commander 이게 주어가 사령관, heard 지각동사에 해당하는 듣다야. 그 다음 목적어, 그 다음에 shout 이거 동사 원형이지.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이란 말이야. 그러면 command는 자기 자신이 소리치는 걸 들었다. 우리가 주어 자신을 받을 때는 항상 쌤이 셀프가 있는지 없는지 봐라 했잖아. 그지? 따라서 어, 자신을 얘기하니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삼 번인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only 때문이야. only를 쓰고 나서 그 뒤에 지금처럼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 쉽게 말하면 부사구잖아. 그지? only 쓰고 부사구나 또는 부사절이 이렇게 먼저 썼다. 부사구절을 쓰고 나면 여기에 조동사를 써야 돼. 왜냐? 이 realize가 일반 동사거든. 일반 동사는 앞으로 못 나가지. 그래서 조동사를 쓰고 주어를 써서 도치 현상이 벌어져야 되는 거지.
맞지? 그리고 이 시제가 뭔지 한번 봐봐. 시제가 지금 이건 과거거든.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이 동사들의 시제가 전부 과거로 돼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상이 없는 거다. 사 번을 보게 되면 이제 사 번 뒤를 한번 보자. 원래 보통 that 하면 접속사를 많이 생각하잖아. 그죠? 그럼 he가 주어다. 그는 called, 불렀다. 바로 위험에 있어서의 여섯 번째 감각이라고 불렀다. 근데 이 call의 구조는 call A, B라고 해서 A를 B라고 부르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해당하는 오형식 구조를 갖는단 말이야. 근데 이 뒤에 보면 하나밖에 없어. 위험에 대한 여섯 번째 감각이라는 목적격 보어밖에 없는 거야. 그럼 결국 여기 누가 없단 말이고? 목적어가 없다는 뜻이잖아. 그지? 목적어가 없을 때는 우리가 that을 쓰지 않고 뭘 쓴다고 배웠어? what을 쓰는 거지. 왜냐? 여기 보면 이 impression이 주어고 prompt가 동사인데 선행사가 없어요. 맞지? 선행사도 없고 그 다음 목적어도 없고. 맞지? 이럴 때는 우리는 뭘 쓴다? what. 됐나? 그 다음 다섯 번째 보면 it turned out. 요거 분명히 동사가 과거다. 밝혀졌다. 이 불의 심장 부분이 얘가 주어야. had not been, 바로 부엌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었다? 지하실. 맞지? 그러면 밝혀진 거와 있었던 것 중에 누가 먼저지? 먼저 있었다라고 밝혀지는 거 아이가, 그지? 그러니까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거는 뭘 써야 되노? 과거 완료를 써야 돼. 이해됐나? 이상 틀린 게 없지? 그 다음.